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오늘은 애상담 하는 날입니다. 특별한 손님 모셨습니다.
김어준의 색다른 상담소.
아, 사랑 얘긴 지겨워 정말.
그래서 사랑 안 할래?
아니.
사랑의 상담.
네, 어, 애정 문제. 저희가 오랜 시간 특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laughs> 어, 외국인도 나왔었고요. 연예인도 나왔을 거고요. 육십 대 중반에 두 번 이혼한 남자 연예인도 나왔을 거예요. 조영남 선생님. 그리고 <laughs> 그리고 철학 박사도 나왔었고요. 어, 정신과 의사도 나왔었고요. 온갖 시도를 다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누굴까요? 오랜 시간 공을 들였습니다. 이분을 꼭 모시기 위해서. 어, 그리고 못 모실 줄 알았어요. 그러나 얼마 전 모실 수 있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탈락을 하셨습니다. <laughs> 가수 비엠케이 씨 나오셨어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아, 뭐 이렇게 길어요, 설명이.
네, 설명 좀 길게 해줘야 되는데.
어, 한 숨 넘어가겠네, 그냥.
어, 탈락!
네.
그때 이 나는 가수다 사상 일 위 일 차 경연에서 최초로 탈락한.
네. 네.
그래서 제가 그때 여러 가지 논평도 했었었는데.
아, 그러셨어요?
네.
나중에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어떤 논평을 하셨는지. <laughs> 궁금하다.
전략적 투표였다, 이것은.
아, 네.
일 위였기 때문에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떨어질 리는 없다고 생각하고 챙겨야 할 가수, 뭐 그런 분들에게 표가 몰려갔다.
음, 음.
걱정되는 가수, 뭐 이렇게.
뭐, 그렇죠.
네, 그런 점이 분명히 있었다.
다른, 예, 다른 가수분들에게 그렇게 똑같이 다들 애정을 갖고 계시는 게 당연한 거니까, 그렇게 표가 이렇게, 뭐, 음.
네. 그럴 경우에 이제 네, 일 차에서 일 위 한 분들이 이 차에서 득표하기 쉽지 않죠.
근데 뭐 또 그, 그럴만 하니까 또 칠 위를 주셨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만큼 또 다른 분들에 대한, 가수분들에 대한 애정이 계속 있으셔서 계속 챙겨주고 싶은 그런 부분도 있을 테고. 근데 뭐 칠 위 할 만하니까 했겠죠. 음.
어, 본인이 이제 그렇게 말씀하셔야지 되죠.
음. 아니요, 근데 뭐 진짜 뭐 칠 위 할 만하니까 한 거지. 뭐, 아유, 내가 왜 칠 위야! 뭐 이랬으면 드러났겠죠. 얼굴 표정에서.
일 위가 그리고 그, 그때 워낙 표가 일 차 경연에서 많이 분산돼가지고 일 위의 표가 평상시보다 좀 낮았던 걸로 기억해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은 근데 그렇게 기억하지 않고 아, 일 위구나 라고 기억해서
음, 네네. 음. 워낙 기뻤잖아요. 그때 일할 때. <laughs> 제가 뭐 그냥 막 평탄하게 간 적이 없었으니까.
일 위 후 탈락, 최초이자 앞으로도 반복되기 쉽지 않은.
음, 음, 최고의 환희를 맛보는 순간 그 자리를 떠났기 때문에 뭐 칠 위에서 탈락했다는 기억은 없고요.
음.
일 위 한 기억밖에 <laughs> 기억이 안 나는 것 같아요.
당시 더군다나 결혼까지.
찬란하게, 예, 찬란하게 그냥 환희를 맛보고 조용히 무대를 떠난 듯한 느낌?
어, 사적인 생활에서도 그리고 이렇게 가수 생활에서도 어떤 정점을 확 찍고 그다음 바로 퇴장하시는 깔끔함.
네. 아니, <laughs> 아니, 누가 보면 근데 제가 그 결혼하는 시기가 각본인 줄 알겠어요.
네. 인생에 그런 드라마 한 번쯤 있어야죠.
아, 근데 정말 그 결혼 날짜는 거의 뭐 작년에 이미 유월로 결혼 날짜를 잡았던 거고, 날짜 자체는 올 초에, 일, 이월 초에 벌써 날짜는 잡혀 있었거든요.
음, 음. 아, 그렇다면 청중평가단을 다 사신 겁니까?
어, 네. <laughs>
<laughs> 나 결혼하는 날이니까.
근데 많은, 많은 분들이 그렇게 또 축복을 해주실 줄 몰랐고, 또 이렇게 제가 탈락을 했을 때 더 많은 분들이 뭐 탈락의 어떤 아쉬움보다는 신혼생활 즐기라고 <laughs> 오히려 더 너무나도 제 개인적인 그 삶에 대해서 많이 축복을 해주셔서 뭐 떨어져도 뭐 탈락이라는 얘기가 이상하게 안 들리더라고요.
음. 잘 됐다. <laughs> 제가 보기에는 그 이상 드라마틱한, 어, 결혼과 신혼여행과 탈락과 일 위와 이 모든 게 합쳐진 그 이상의 드라마는 나오기 힘듭니다.
네. 음. 아.
<laughs> 그런데 그 남편분은 어디서 만나셔서 왜, 그러니까 나는 꼭 외국인이랑 결혼해야지 이런 생각은 없으셨죠?
네. 아예 결혼 생각 자체가 없었어요.
아, 그래요?
예. 아, 아예, 어우, 너무 좋아.
그건 왜요? 남자가 싫으세요?
제일 좋아.
아, 아, 판무.
<laughs> 그게 아니라, 오히려, 아니, 그게 아니라, 오히려, 어, 너무 이렇게 풍요로웠던 것 같아요.
<laughs> 판무 파탈. 결혼은 싫고. 네.
이렇게 애인이 아니라 제가 좋아하는 친구, 후배, 선배, 늘 어릴 때부터 이렇게 주위에 남자가 이- 있었기 때문에.
어머, 저, 저 말을 할 때 입가에 번지는 미소를 보라.
네.
<laughs>
아니, 그래서 이렇게, 아, 정말 꼭 결혼해야지, 뭐, 남자 만나고 싶다 이런 게 아니라 늘 친구처럼 지내는 주위에 친구들이 많아서,
네. 음. 다 친구기만 했나요?
네. 당당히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laughs> 아니, 애, 친구하고 애인은 다른 거니까.
다 친구여서 다. 근데 진짜 제가 애인이 없었어요. 남자친구가 없었어요. 그래서 남자친구, 아, 한 번도요.
오랜 세월이요? 아니면 한 번도요? 어머나!
진짜로요.
그러면 애 상담을 받으셔야 되는데. <laughs> 네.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아, 아니다. 비엔케이 선수다. <laughs> 저럴 수가 없다.
음.
저렇게 이론이 강한데, 저거는 실기가 없이 이론 나올 수가 없다.
음, 음, 원래, 아니에요. 원래 연애를 안 하는 분들이 이론이 강해요.
네. 그래서 제가 별명이 이론백단이었어요. 그래서.
왜냐면 이, 그분들이요, 자기들끼리 모여서 이론을 서로 교환합니다.
네.
<laughs> 연애 안 하는 분들이 <laughs> 서로 모아, 모여가지고, 야, 이렇게 됐대. 그럼 막 서로 욕하고, 그래, 그런 남들은 절대 안 돼. 막 욕하고 흥분하고, 그러면서 이론을 차곡차곡 쌓아갑니다.
음. 그래서 아무튼 그렇게 남자친구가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결혼 생각을 안 했던 거죠. 남자친구가 있었으면은 어, 미래를 생각해 보거나 계획을 세웠을 텐데, 음.
근데 왜, 왜 연애를 안 하셨어요, 그럼?
또 제 거 아닌 거에는 또 관심이 없어요.
아니, 처음부터 자기 게 어디 있습니까?
아니, 이게 딱 봤을 때, 어우, 내 거. 이렇게. <laughs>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이렇게 뭐든지 있잖아요.
아, 봤을 때.
왜 음식을 먹어도, 어, 이거 이 식당 내 입맛에 이 식당이야.
예.
뭐 이런 거, 이렇게 내 거.
아니, 그러니까 그 남자가 처음부터 내 건 없으니까 저 남자를 내 거로 만들어야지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남자가 있으면 연애가 시작되는 거죠.
네.
그런 생각이 드는, 아, 그래요?
근데 그런 사람이 없었어요. 예.
남자들이 다 시시했어요?
아니, 그냥 너무 그냥 편안하게 좋았죠. 그냥 주위에서. 적당히. <laughs>
제가 보기엔 말이죠.
나 이상한가?
나 상담을 받으셔야 되는데. <laughs> 이미 결혼을 해버리셔가지고. 어쨌든 그렇다면, 어, 연애와 결혼이 단 한 번으로 끝난 케이스군요. 본인의 케이스는.
예. 그래요.
그 이전에는 서로 다른 여자들과 나눈 여러 가지 연애 정보들이 축적돼서 연애 백단이라는 소리를 들으며 본인은 연애를 못하고 있던,
아니, 저 정말 거의 라디오 프로그램 십여 년 동안 어, 상담 전문이었어요. 연애 상담 전문이었어요.
어, 그런 것을 헛똑똑 <laughs> 이라고 하는데, 우선 상담 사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서른한 살 대학원생입니다. 취미로 킥복싱 체육관에 다니다가 알게 된 그녀, 스물일곱 살의 고등학교 선생님입니다. 체육관에 나타나는 순간 첫눈에 반했습니다. 그녀는 체육관에 두 달 다니고 관두더군요. 말도 못 걸어본 걸 후회하다가 뒤늦게나마 체육관 관장님을 통해 연락처를 알아냈습니다. 체육관에 같이 다녔던 아무개다 라면서 시간 되면 저녁 식사라도 같이 하자고 말하자 흔쾌히 승낙을 했습니다. 저녁 식사 후에 가볍게 맥주도 마셨습니다. 헤어지기 전에 살짝 걸으면서 남자친구가 있냐고 묻자 있다. 일 년 좀 더 넘었다고 하더군요. 제가 혼잣말로 주말에 영화 보러 가자고 하려고 했는데 안 되겠네 라고 하자 씩 웃는 그녀. 그 남자친구를 부모님도 아시냐고 묻자 그 정도는 아니라고 합니다. 집에 와서 오늘 즐거웠다라고 문자를 보내자 얻어먹기만 해서 미안하다고 기회 되면 밥 한번 쏜다고 하더군요. 그냥 인사치레일까요? 아니면 어장관리? 어쨌든 그녀와 어떻게든 잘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특히 애인이 있는 여자를 상대하는 것, 머리가 잘 안 돌아갑니다. 잘 될 가능성이 얼마나 될까요? 일단 무슨 생각으로 저를 만나주는 건지 이거라도 알고 싶습니다.
여자 입장에서 뭐라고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절대로 관심이 없이는 이런 문자들이 오고 갈 수가 없어요.
그렇죠. 저도
사심이 꼭 일 퍼센트라도 끼어 있죠.
일 퍼센트 아니라 저는 칠십사 퍼센트에서
아니, 꼭 끼어 있다고. <laughs>
팔십육 퍼센트 정도 끼어 있는 걸로. <laughs>
꼭 끼어 있죠, 사심이.
왜냐면 여성분 입장에서 어쨌든 남자가 먼저 먹자고 했고, 뭐 했다고 밥 한번 먹었다고 해서 내가 꼭 쏴야 되겠구나.
음.
생각하지 않죠. 내가 굳이 쏴야 되겠다는 말 한 자체가 이미.
음. 인생을 굉장히 아주 기브앤테이크를 철저하게 살아오신 <laughs> 분이시라 하더라도 이 상황에서 그렇게 뭐 본인이 얻어먹었다고 연락한다는 거는 그건 조금 말이 안 되는 것 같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정말 사심 없이는 이렇게 연락이 안 돼요.
사심이 있다는 것은 거의 저희가 이제 보수적으로 잡았을 때 칠십에서 팔십.
네네. 기정, 기정사실이야, <laughs> 이거는.
예.
이거 그냥 기정사실이야.
<laughs> 자, 거기까지는 고민 필요 없는데 두 번째, 애인이 있어요. 애인이 있는데 저는 여기서 키워드가 또 하나 나온다고 보는 게 부모님도 아시냐? 일 년 좀 더 넘었는데 하니까 뭐라고 답을 했냐? 아니면 그 정도는 아니고요. 이거 중요한 답입니다. 그 정도는 아니고요. <laughs> 부모님이 아시냐는 말의 의미는 뭐냐면 뭐 결혼을 생각하느냐, 어, 그 관계가 공식적이 되어서 이제 얼마 안 있으면 뭐 그런 의미란 말이죠.
음.
남자가 물어보는 의도는.
그렇죠.
네. 근데 그 정도는 아니라는 얘기는 아니, 결혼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공식적인 관계는 아니고 언제든지 연애라는 게 끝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 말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사귀는 사람 있어요? 그러면은 네, 제 사랑하는 사람 있어요. 이렇게 표현 안 하고 그냥 뭐 만나는 사람은 있긴 있어요. 요 정도 비- 느낌인 거죠.
그렇죠.
예.
네.
어, 만나는 사람 정도.
그러니까 음, 여지가 없는 건 아니에요.
네, 그렇죠.
이 말이죠.
네. 그러니까 뭐, 어, 저, 저 사귀는 사람 있어요.
그러니까
뭐, 저 결혼할 남자 있어요. 이렇게 기면 기다라고 똑 부러지게 얘기를 하거든요.
음, 그럼 그럴 때는 똑 떨어져 나가야 되죠.
방어를 할 때는. 네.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방어를 본인 스스로가 하고 싶을 땐 정확하게 얘기를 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뭐, 뭐 그냥 뭐 없지는 않고 만나는 사람 있어요.
네.
이 정도의 느낌인 거니까 굉장히 상대방에게 많은 가능성을 보여줬다.
그렇죠. 여지를 활짝 열어서 지금 막 전단지를 뿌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굉장히 긍정적으로 상대방이 생각하게끔 아주 여지를 많이 열어준 거죠.
음. 그렇죠. 근데 이 남자는, 이 남자가 항상 문제예요. 남자가, 제가 항상 주장하는 얘기지만, 남자한테는 거절당할지도 모른다는 공포가 항상 있어요. 그래서,
아우, 나 왜 그러는지 몰라, 그거, 진짜.
어, 그거는 이제 긴 이야기인데, 간단하게 줄이면, 건, 거절당하는 게 단순히 거절이 아니라, 너는 남자라는 동물로서 자격이 없어! 이런 판결을 받는 것 같은 기분이 남자들한테는 들어요, 본능적으로.
근데 전 그걸 이해를 못 하겠어요.
무서워서.
근데 제가 약간 그런 여지가 좀 없는 편이긴 했었나 봐요.
딱 자르셨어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왜 사람마다 말하는 그 뉘앙스가 있잖아요.
네.
예를 들자면 뭐 어디 가자 그럼 아우 싫어 그럼 아이 그래도 가자 내가 싫어 그래도 에이 그래도 가자 이렇게 뭔가 한 번 더 푸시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저 같은 경우는 어디 가자 그럴 때 제가 싫어 그럼 음 그러고 그냥 가요. <laughs> 저는 약간 여지가 없는 스타일이어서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그것이 연애가 이루어지지 못한 큰 이유 중에 하나네요.
예, 그게 저에게 있어서 가장 큰 산이었던 것 같아요. 너무 여지없는 단호함?
음, 음, 음.
<laughs> 이런 거.
그것은 제가 볼 때 이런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혹여 연애로 이어지지 못하면 어떡하지 하는 불안이 어, 비엔케이 씨 마음속 깊은 곳에 있었던 거라고 저는 봅니다.
음. 아니요, 저 기다리고 있었다니까요.
아니, 그러니까 연애를 하고 싶은 마음과 이것이 연애로 실제로 이어졌을 때 내재된 두려움도 있어요.
네.
모든 사람한테는 연애를 하고 싶다는 마음과 연애를 하는 게 두렵다는 마음이 또 동시에 있거든요.
모르겠어.
무슨 마음인지 모르시다면 아, 이 이야기는 나 상담으로 넘기겠습니다.
난 너무 간절했는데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어. 네.
<laughs> 동시에 있긴 한데 중요한 건 그게 아니고 이 남자분에게 우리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두려움을 좀 없애달라는 거거든요.
음.
거절당하면 상처도 받고 무서워요. 이런 질문을 저희한테 던진 거 아니겠습니까?
저희가 처음 지금 신랑을 만난 곳이 이제 미술관이었거든요.
음.
근데 그 갤러리 안에서 저한테 전화번호를 물었어요.
바로.
예. 근데 아니 조금 이제 뭐 이렇게 인사하고 뭐 이렇게 얘기하다가 전화번호를 물었는데 제가 네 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이제 계속 딴짓을 했죠. 뭐 다른 분들 어머 안녕하세요 인사 이렇게 막 도망다니고 근데 끝까지 쫓아다니면서 그 전화번호를 딴 거예요.
음. 그렇죠. 바로 그겁니다.
그 전화번호가 있었기에 제가 지금 <laughs> 결혼을 할 수 있었거든요.
바로 그겁니다.
그러니까 그 작은 용기 하나가 굉장히 인생을 좌지우지하게 만드는 해프닝이 생겨요.
네. 그래서 제가 항상 하는 말이, 항상 하는 말이 들이대라는 겁니다.
음.
물론 들이댄다고 반드시 성공하나요? 그런, 그런 법은 세상에 전혀 없어요. 어떤 분야에서도. 그런데 들이대지 않고서 어, 저절로 떨어지길 기다리는 사람 되게 많아요.
그럼요.
혹은 상대가 내 한마디에 바로 넘어오길 기다린다든가.
저는 이제 그런 얘기 주위에 많이 얘기를 하죠. 후배들한테. 집에 있으면서 사람 만나고 싶다 그러면 뭘 어쩌라는 <laughs> 얘기냐고. 바깥에 나와서 사람을 만나면서 누구를 소개시켜달라 그래야지. 방 안에 있으면서 아무도 안 만나면서 누구 만나고 싶다 그러면 만나지냐고.
그리고 이제 그렇죠.
좀 더 좀 적극적이어야 될 것 같기는 해요.
그렇게 확률을 높여야 되고요.
음.
모집단을 늘려야 되고요. <laughs> 그,
하여튼 용기를 가지고 분명히 얘기를 하시면 뭐 나중에 오는 어떤 여러 가지 여파로 인해서 이렇게 상처를 받으실 수 있고 실망을 하실 수도 있어도 그래도 용기 있게 하시는 게 훨씬 남아요.
음, 후회 없죠.
<laughs> 네, 훨씬 남아요.
근데 거꾸로 비엔케이 씨는 그러면 내가 마음에 드는 남자가 있어서 대시해 보신 적 없어요?
있었으면 전 제가 대시했을 거예요.
에이, 없었을 리가 없지.
아, 있었으면 대시했어요.
어, 눈을 깜빡깜빡 하는 것이.
아니 지금 막 되돌려봤어요. 지금 전화번호 몇 번에 저장돼 있는 누구를 막 이렇게 막, 막 세봤는데 없었어요.
<laughs> 에이, 요 비엔케이 상담 말이죠. 제가 김현철 선생님, 저희 월요일 나 상담, 그리고 <laughs> 목요일 날 정식, 어, 심리학 박사님 계십니다.
따로 하시려고요.
그리고 금요일 날 철학 박사님 있습니다. 다 모아서
아, 종합적으로 한번 좀 해주세요.
네, 다 모아서 어, 심리학적, 정신과적, 철학적 접근을 통해서 완벽한 분석 한번 할까 합니다. 네.
근데 저도 스스로가 많이 분석을 해요. 내가 어떻게 해서 이 사람이랑 이렇게 결혼까지 하게 됐을까.
음. 그거는 그 남편분의 거절을 두려워하지 않는 수컷다움, 기본적으로.
음. 음. 음.
저는 그것이 수컷의 자세라고 봅니다. 그것이 우리 유전자의 명령이야.
그럼 오늘 사연을 주신 분은 용기 있게 한번 대시를 당연.
네. 당연, 물론 이 관계가 앞으로 잘 될지 안 될지는 모르죠, 전혀.
음.
모르죠. 모르는데 상황으로 볼 때 이것은 그 여성들의 기준을 보자면 거의 아파트에 올라가서 말이죠. 나는 저 남자에게 관심이 있다는 전단지를 약 백 매 정도.
어, 우리 과장돼.
백 매 정도. <laughs>
원래 이 상담 이런 식이에요. 좀 현실적이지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백, 백 매, 백 매 정도 뿌린 것과 마찬가지의 자신의 의사를 밝힌 것이다.
애상담이 너무, 너무 힘들어. 음.
이거를 두려워하면 안 된다. 그건 못난 거다.
그 특히 여성분이랑 남성분이랑 이게 느낌이 좀 다른 것 같아요. 남성분들은 정말 그 아까 그 수컷다움의 본능적인 그 무언가가 있긴 있나 봐요.
네.
그래서 딱 보자마자 뭐 하루 만에 본지 뭐 일주일 만에 이렇게 프로포즈하는 경우가 정말 많더라고요.
아, 뇌가 단순해요.
아, 그런 건가?
네.
<laughs> 본능적인 단순함이,
제가 보기엔 종이 좀 달라요. 아예.
어,
<laughs> 어, 뇌가 완전히 다르게 작동하고, 그리고 그렇게 들이댄 남자들이 결국은 연애에 성공해서 자손을 남겼고, 우리는 그들의 후손입니다. 실패한 자들은 자손을 남기지 못했어요.
어, 여기 무슨 박물관 같아.
<laughs> 지금 그래서 그분과 최초의 연애이자 최초의 결혼 생활을 하고 계신데.
네.
<laughs> 즐거우십니까?
네, 뭐, 네.
매우.
사실 제가 이게 이십 대 초반에 결혼을 하거나 뭐 조금 더 어릴 때 결혼을 했으면 뭔가 이렇게 다를 텐데 뭐 특별하게 <laughs> 다른지 모르겠어요.
그 처녀 때와 혼자 살 때와 뭔가 생활이 달라진 점이 있다면요.
네. 그러니까,
그, 굳이 꼽자면.
음, 뭐, 없어요. 그냥 살이 좀 더 찐 거? 둘 다 살이 더 찐 거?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음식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더군다나.
예, 그래서 <laughs> 저희 피디님 엄지손가락을 위로 치켜 세우시면서.
네. 네. 저희, 저희 피디님 먹어본 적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음식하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이렇게 만들어 먹고 같이 있는 시간이 이제 더 늘다 보니까 더 이렇게 좀 여유롭고 살이 찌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게 좀 바뀐 거고요.
<laughs> 체중!
체중이 좀 바뀌었죠. 네.
어, 보통 뭐 애정에 대한 이야기라든가 인생에 대한 이야기라든가 뭐 이런 얘기 해야 되는데 체중 먼저 나오고요.
음, 체중이 좀 늘었어요.
그게 끝입니까?
지금은 근데 사실 결혼한 지 뭐 불과 이제 몇 달 안 됐기 때문에
몇 달이 제일 드라마틱한 기간인데.
잘 모르겠어요, 나는. 아니, 제가 원래 성격이 뭐 굉장히 큰 사건이 터져도 그렇게 크게 놀라지 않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아, 뭐.
네. 저, 예, 애상담 오늘 해주신 분은 결혼, 어, 몇 개월 됐는데, 아직 일 안 됐는데, 늘 변한 것은 체중밖에 없다고 하시군요.
분이라는 점을 감안해서 방송을 들어주십시오. 아, 요 상담 나가고 나서 반응 봐서요, 저희가 어, 자주 모시겠습니다. <laughs>
저는 여기 상담 오면서, 어, 좀 굉장히 많은 것들을 좀 배워가는 것 같아요.
네.
어, 아, 나라는 사람이 이런 사람인가? <laughs> 내가 그렇게 이상한가?
아, 이상하지 않아요. 이상하지 않고요.
네.
어, 굉장히 바쁜 스케줄 가운데에도 어떻게든 저희 방송에 비엠케이씨가 계속 나오지 않을까 하는 희망 섞인 바람을 가져보고요. 비엠케이씨의 오늘 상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의 모든 고민 김어준의 색다른 상담소.
모든 연애의 제일 번 철칙 들이대라. 김어준이었습니다. 내일 아홉 시 삼십오 분에 다시 뵙겠습니다.